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숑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시즌삼 첫번째 원정대 결산을 해보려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시즌삼 결산 방식에 약간의 변화를 주었습니다. 캐릭별로 큐브 한 바퀴를 돌면서 보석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행운방이 떴다면 그 횟수까지 추가됩니다. 왜냐하면 시즌삼에 넘어오면서 다들 보석 수급에 박차를 가하고 있기 때문에 큐브 한 바퀴 정도는 다들 도실 거라 생각해서 추가했습니다. 결산을 시작하기 전에 이번 주는 여섯 캐릭터 모두 휴게를 사용했다는 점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모든 재료의 가격은 영상 제작 시점의 경매장 평균가를 기준으로 계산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하던, 가토, 큐브 한 주 동안 돌아서 나온 재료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운명의 파괴석 만 사천오백오십삼 개, 오만 이천삼백팔십 골드, 운명의 수호석 사만 삼천백십 개, 삼만 팔천칠백구십구 골드, 운명의 돌파석 칠백오십일 개, 사만 오천육십사 골드, 보석 육 레벨 보석 한 개, 삼만 팔백 골드, 이 레벨 보석 한 개, 삼백팔십 골드, 편린은 만골 편린 한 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총 합계는 십칠만 칠천사백이십삼 골드입니다. 이렇게 하면 시즌삼의 첫 주 결산 완료입니다. 첫 주라 다들 스토리 밀고 새로운 시스템에 적응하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즌투에서 여러분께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전해드리려 했는데 잘 전달됐는지 모르겠네요. 새로운 시즌이 시작된 만큼 다양한 콘텐츠로 여러분과 더 가까워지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노력할 테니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